모든 암에 있어서 음식이 중요하다는 것은 아마 우리 환자 여러분 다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이번에 어떤 자료가 하나 나왔는데 삼중음성 유방암 환자들한테는 저지방식이가 상당히 암 치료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 자료가 있어서 제가 발췌를 좀 해봤거든요. 우리가 암 환자한테서 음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예방에서부터 치료, 그 다음에 우리가 암이 완치되고 나서도 평생 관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음식이, 어, 암의 치료에도 영향을 주고 또 기본적으로 우리 면역을 올리는 데 있어서, 어, 음식이 영향을 많이 줘요. 그렇다면 삼중음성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삼중음성에서 저지방식이가, 어, 어느 정도의, 어, 치료에 도움이 되는가, 이게 나와 있는 자료가 있는데, 이걸 이천십오 년도에 WINS, 그다음에 Women's Intervention Nutrition Study라고 해서 여성 치료 영양학 연구라고 하는 이런 잡지에 분석 자료가 나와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어, 우리 하버 유씨엘에이 메디칼 센터에서 근무하시는, 에, 클레보보스키라는, 어, 그분이 발표한 거거든요. 그래서 내용을 살펴보면은 이런 치료를 한 오 년 이상 계속 한 경우에 저지방 식이를 말하는 겁니다. 저지방 식이를 오랫동안 이렇게, 어, 실천을 한 사람들한테서는, 어, 삼중음성 유방암 환자에서 생존율을 한 오십사 퍼센트 정도 높여주더라고 발표를 하고 있어요. 오십사 퍼센트면 상당히 높죠. 그래서 생존율도 높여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평균 생존 기간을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더 연장해 주는 걸로 그렇게 보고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저지방 식이가 우리 삼중음성 환자들한테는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할 수가 있죠.
이제 그 이유가 뭐냐? 여기에서 그 이유에 대해서는 체중 감소를 가지고 이야기를 했어요. 체중이 대부분 환자들이 이렇게 장기적으로 먹으니까 체중이 감소가 되고 면역이 올라가더라. 그래서, 어, 가장 중요한 것이 체중 감소다. 근데 우리 암 환자들이 일단은 체중이 줄어드는 것도 그렇게 좋은 현상은 아니에요. 하지만 체중이 느는 것도 좋은 현상은 아니거든요. 여기에서 그런 점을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 삼중음성 유방암 환자분들, 특히 우리 체중이 자기의 비엠아이가 상당히 높은 분들은 이렇게 저지방 식이를 꾸준히 하신다면 도움이 될 거고, 우리가 저지방 식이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의 균형에 맞는 단백질과 그 다음에 어때요? 어, 탄수화물. 탄수화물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포도당이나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고 포도당 이당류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식이섬유를 많이 복용을 하고 칼로리를 적절히 유지하는 것, 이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지방 식이를, 어, 하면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꼭 우리 삼중음성 유방암 환자에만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자료에 의하면 삼중음성 유방암을 가지고서 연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어, 특히 더 삼중음성을 가지고 계신 우리 환자들한테는, 어, 우리가 한번 실천을 해보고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뉴스였습니다. 우리가 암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정보를 잘 많이 알고, 어, 정확한 정보를 알고 거기에 맞춰서 치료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이 내용이, 어, 여러분들 암 치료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어, 암 완치를 기원합니다.